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경기도 의정부 주권당원 이철, 닉네임은 뚜벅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십 년 당시 이철 씨는 참여정부 시절 인사 등이 창당한 국민참여당 당원으로 활동했습니다. 그의 에스엔에스를 살펴보면 노무현 정책학교 일기를 수료했다고 합니다. 참여정부 인사들과 함께 찍은 사진들도 눈에 띕니다. 당시 국민참여당 여성 부위원장을 지낸 이영희 작가도 이철 씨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의정부 지역위원장이었어요. 음. 의정부 노사모가 되게 이렇게 굉장히 좀 강력했어요. 그 노사모 의정부 지역이. 네, 네. 그래서 의정부가 양주, 동두천, 의정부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어서 굉장히 강력했어요. 근데 거기서 그 의정부 노사모 핵심이었거든요, 이철은. 네. 그리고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국민참여당에서 펀드 모금을 했어. 그게 약 팔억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펀드 모금한 기법을 이제 그 이철이 제안을 했다라고 나는 본인한테 직접 들었어요.
당 운영비 마련을 위한 펀드 모금을 이철 전 대표가 제안했다는 겁니다. 국민참여당은 이후 통합진보당으로 합당됐습니다. 하지만 비례대표 부정경선 문제에 따른 국민참여당 인사들의 탈당 사태가 발생했고 결국 모금한 팔억 원은 통합진보당이 떠나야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오월 달에 이제 통진당 폭력 사태 이후에 이제 다들 이제 다 상처를 입은 거예요. 그 이후에는 이제 국민참여당 당원들이 다 뿔뿔이 흩어졌죠. 흩어지고 그런데 그 와중에 그 이철의 그 value는 폭발적으로 성장을 이렇게 했어요.
이천십일 년 금융당국의 인가도 받지 않고 투자자를 끌어모으며 세를 불려나간 브이아이케이는 삼 년 사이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투자자와 기업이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서로 도와주고 상생하는 그런 선한 금융 시스템.
국내 유망한 벤처기업들을 발굴했다는 브이아이케이, 개미 투자자들도 쉽게 투자할 수 있도록 사모펀드의 대중화를 이끌었다고 자랑합니다. 그렇다면 투자 수익은 어땠을까?
대부분 투자하는 회사들이 보면 이제 신생회사 또는 이제 막 뭔가 시작한 회사들인데 그 시작한 회사들이 이, 삼 년 안에 수익이 나긴 좀 어렵죠. 근데 선취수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막 뗐다고 하면 그걸 만회할 만큼, 그 상회할 만큼 이익률이 나야 되는데 이 세상에 그런 게 있겠습니까? 워렌 버핏도 지금 십 퍼센트대일걸요?